오늘 깨볼 것은 제작자님이 선물하신 점프맨입니다.
성이야 야, 거기? 거기 세이브임?
바로 프리즈 머린, 다음엔 에메랄드, 그 다음엔 청금석 순으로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 타워인데요.
아, 거기까진 갈만할 듯. 근데?
과연 일 년 짬밥이 있는 지인과 일 년 마크 짬밥이 있는 저는 과연 이 타워를 깰 수 있을지, 그럼 구독 눌러주시고 바로 가봅시다.
어, 이따 청금석 가서 깰 건데. 에메랄드 꽤 짧을걸? 긴 거야?
에메랄드 긴 것 같은데?
확인을 안 해봐서. 봐봐. 위에 봐봐. 바로 청금석 있지 않아?
안 보여.
애초에 안 보이는구나, 너.
아, 여기 어떻게 깨? 여기 어떻게 해? 할 수 있네?
그래서 막 하는 순간 떨어지는 거야. 나 여기 왜 못해?
맞아.
아니, 잘 되잖아. 아, 방금 저기 있구나.
여러분, 새로운 세계입니다. 에메랄드.
여기를 나 계속 오는데 여기를 못 깨갖고 지금.
떨어져도 다행히 여기 땅이 있어. 여기서 떨어져도 돼, 여기. 왜냐면 여기 땅이 있기 때문에.
침대 낙법. 참고 침대 낙법임.
근데 저기 다른 데 떨어지면 안 돼.
어차피 태어나도 거기서 태어나는데 선우야?
안 돼!
아니, 방금 선우가 나보다 더 밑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안 돼! 어, 안 돼!
<laughs> 그냥 가만히 있어!
안 돼! 오, 다행이다. 시프트 눌렀다.
<laughs> 야, 누가 그딴 식으로 누가 그딴 식으로 침대 노래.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 해. 여기다가 이거 하나 놔.
에보커 뭐야?
와, 뭐야. 왜 되게 웃긴데.
에메랄드다! 저기 있다.
되게 웃긴데, 저거?
웃긴 게 아니라 네가 설치한 거라고.
어, 맞아. 내가 설치한 거야. 아, 너무.
아, 나도 밟았다 이제. 선우 중세 밟았다.
여기 위에 봐봐요. 위에. <laughs> 맞아. 아니, 저기 겁나 어렵다니까.
베로님, 나 보임?
어. 어, 보임. 바로 위에 봐봐. 저기.
Hi. 에멜이다. 씨, 간신 걸쳤네.
안 돼!
어, 괜찮아.
오, 나 떨어져야 돼, 이제.
아, 왜? 또 강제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강제 떨어지기 없음. 떨어지면 그냥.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해? 봐! 왔다!
봐봐, 여기 어려워, 형아.
편해. 야, 여기 쉬워.
일 단계 클리어. 그럼 바로
어려워.
어렵구나!
에메랄드 클리어 해봅시다.
어렵구나!
어려워. 여기가 어려워. 아니, 여긴 쉬운데. 곧 있으면 어려워질 거야, 여기. 여기가 어려워. 여기 바로 공간 틀어줘야 돼. 어, 청금석이 안 보여. 어, 조금만 가면 청금석 것 같은데? 약간 여기 파란색이 있고.
어, 거기야. 거기 일걸.
아이, 다행히 제작자가 여기 있다가 이거 하나 설치해놨고 다행이네.
너 왜 이렇게 높냐? 나 지금 떨려. 아, 야, 롤러코스터랑 비계 타워 봐봐.
그러게 비행기 타고 저기, 어, 저기 땅이 보인다. 안 돼!
야, 오는 거야? 물음표? 아, 살았네.
시프트 눌러. 죽으려 할 때 떨어질 때 시프트 누르면.
어, 음, 편집의 힘으로 빨리 오긴 했는데, 네, 에메랄드도 클리어. 그럼 청금석 난이도 바로
야!
이게
클리어 가시죠.
이게 뭐냐고!
안녕?
어? 리스폰 지점 설정 안 했지? 너 순간적으로, 아, 프리즈머리 겁나기네!
여기가 확실히 짧네, 여기가.
프리저머리 겁나 기네.
여기가 확실히 짧네.
와, 프리저머리 겁나 기네.
아니!
아! 아!
아, 형이 나를 침대 뻔했어.
으아, 살았다. <laughs> 살았다. 으아, 프리저머리 겁나 기네. 나중에 침대 다 뽀개고 해보자. 침대 없이. 침대 없이 한, 한 침대 없음.
침대 없음.
우리 엔딩 크레딧도 정할래? 우리 끝날 때 맨날 그냥 싱겁게 그냥 검정 화면만 나오고 그냥 안녕 하면 그냥 바로 끝나거든. 싱겁게. 엔딩 크레딧 좀 정할래?
아니, 왜 어째서, 어째서, 아니, 왜 또 떨어지는 거야, 왜 하필.
왜 자꾸 여길 못해? 나 자꾸 저길 못해. 그냥 애, 애초에 하지를 못하는 곳인가?
나 자꾸 저기 못해, 나도.
하지만 맛있대. 왜 저길 못 깨? 애초에 안 되게 만들어져 있는 건가? 여기 버그가 되게 많아.
우리 여기야, 여기. 우리, 우리 놀이터라고. 너무 쫄린다.
응, 살았다. 어? 아! 아! 에! 아! 아!
형이 올 때 나를 쳤으면은 어떡할까?
이제 떨어져 볼까? 여기 바로 있네.
음, 없어?
아니야, 있어.
어, 있네. 어, 청금석이다.
잘 보여. 여기 왜 못해?
어, 드디어 세이브다. 어, 너무 좋아.
여기 왜 못하냐고! 애초에 안 되는 곳인가?
여기, 여기, 거기 어려워?
그, 애, 애초에 나 거기서 막혔어.
여기?
여기 있거든?
이렇게.
나 같이 가자. 진짜 같이 가게 생겼네.
안 돼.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해, 선우야?
잘? 나도 몰라.
네가 잘을 아냐고!
나도 몰라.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는데, 여기다. 아니, 뭐야.
아!
그 와중에 치네, 이걸.
뭘로 찾았어?
이걸 치네.
으아! 으아! 딱! 이거 다 쉬워. 여기, 여기를 왜 못해? 여기 쉬워. 아이! 하, 깼다, 깼다, 깼다. 제발 깼다고 해주세요.
아니, 진짜.
깼다고! 깼다고! 외쳐주세요! 깼어. 이게 맺힌 거임? 어. 어, 잠깐만. 어, 여기.
거기 없어.
아!
거기 없어.
반대쪽 공격.
나만 어디 있는지 알아.
또이, 또이. 여기.
이거 맞아?
아니네! 왜지?
위치가 자꾸 바뀌는 거 같지?
위치가 자꾸 바뀌어. 그치? 여기야?
어, 거기가 아니.
내가 아까 여기 했는데?
그러고 한 시간이 지났는데 예, 못 깨갖고 그냥 자포자기하고 예, 맵이나 구경했습니다.
그니까 아, 여긴데.
예. 챌린지 실패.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는 열차가 없었고요. 내 웅변에 있었고.
왠지 내가 아까 열차 타려는데 열차 없더라.
내 웅변 대결을
와, 다시 해볼게요. 여기였다고?
열차 출발.
미친!
열차 출발.
아!
열차 출발.
와.
아, 열차 출발.
여러분, 예.
우후.
여기까지.
네, 오늘 해본 건 마크판 스틱 타워 오브 헬이었고요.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럼 바이.